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전국 특수교사노조 제삼 대 위원장 장은미입니다. 일 년이 지났는데 많은 선생님들께서 바뀐 게 없다라는 절규 섞인 목소리들을 많이 내주셨거든요. 초등교사 노조에서 진행을 했던 그 추모식에 가서 일 년 동안 우리가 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바뀐 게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우리가 많이 노력을 했고 현장이 전반적으로 바뀌진 않았지만 그런 변화의 가능성은 충분히 보인다. 서이초 사건을 계기로 저희 특수교사들에 대한 어려운 부분들도 정말 많이 작년에 언론 보도가 됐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같이 떠오르면서 좀 저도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에 대한 교권 침해에 대해서 특수교사들이 그동안 되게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현실이 예, 좀 세상에 많이 알려졌고요. 작년에 생활지도고시가 만들어지면서 그 안에서 돌발 행동을 하는 학생들에 대한 어, 행동중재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그 만들어진 것 자체는 이제 굉장히 고무적이긴 한데 <laughs> 그에 따른 예산, 그리고 지원, 인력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없죠. 저희 특수교사들은 가장 특징, 큰 특징이 뭐냐면 저희 아이들에 대한 신체적 지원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집니다. 아이들을 이동시킬 때도 팔짱을 끼고 간다거나 손을 잡고 간다거나 뭐 데리고 가는 거죠. 이렇게 말로만은 안 되니까 다른 아이를 때리지 못하게 해야 되고 어, 아이들이 물건을 던지거나 해서 스스로 또 다치지 않아야 되는 상황들도 많이 있고요. 뭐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신체적 지원이 이루어지는데 이 신체적 지원이 아, 신체적 아동학대로 네. 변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작년에 이 신체적 지원에 대한 최소한의 매뉴얼을 좀 만들어 달라. 어디까지가 신체적 지원인지, 어디까지 하면 안 되는지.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교육부가 어떠한 답을 내놓고 있지는 않는 거죠. 그 특수교사가 등교할 때 아이 이제 일으켜 세우다가 네. 아이가 무는 바람에 이렇게 손을 놔서 아이가 이렇게 했는데 신체적 아동학대라고 해서 이제 고소를 하고 이 심까지 일 심을 했을 때 무죄가 나왔지만 그쪽에서 또 항소를 해서 이 심까지 가서 최근에 또 무죄가 나왔거든요. 어쩌면 이제 삼 심까지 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아이를 지도하는 차원에서 아이가 무는 돌발 행동으로 인해서 사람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놓았을 뿐인데 아이의 손을 놨기 때문에 신체적 아동학대라고 라는 죄명을 씌우는 거죠. 그분은 이 년간을 학교 현장에 계시지 못했었거든요.
장애 학생이라고 해서 예외적으로 몰래 녹음이 인정되는 것이 맞는가, 어, 그것이 통합 차원에서 맞는가라는 것에 근본적인 좀 물음을 가집니다. 장애 학생은 본인의 의사를 표현할 능력이 없다라고 어떻게 보면 법원이 단정을 지은 거잖아요. 장애는 말을 하지 못한다라고 딱 못 박아버림으로써 모든 장애인은 독립적으로 어떤 걸 할 수 없다라는 게 되어버린 거죠. 가장 중요한 건 그 몰래 녹음이 왜 인정이 됐느냐. 불법은 불법인데 장애, 장애는 불법이 아니고 일반은 불, 불법이다? 이거 자체도 좀 인정이, 이제 인정이 안 되고, 그 싫어라고 했던 그런 표현들이 부적절한 표현일 수는 있겠으나 이게 법으로 유죄라는 선고를 받을 만한 정도인가에 대해서는 음, 저희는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유감을 표했었고요. 이게 지금 특수교육 현장뿐만 아니라 일반 교육 현장에서도 굉장히 큰 파장을 불러오고 있고요. 아이들에게 어떠한 제지도 지금 못하고 있는 경우 되게 많이 있어요. 녹음기가 막 여기저기에서 나왔다라는 사례들이 많이 제보가 됐어요. 그런데 이거는 아동학대 의심 정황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음, 난 궁금하니까 녹음해도 된대. 녹음 한번 해서 들어보자. 어, 우리 뭐 했나, 선생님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알아보자. 이 정도인 이건 거예요. 결국은 내 아이 학교 생활에 개입하고 싶은 어떠한 학부모의 그릇된 자녀 사랑이 아닐까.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어, 특수 선생님들만큼 우리 아이들을 잘 알, 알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우리가 같이 가야 된다라고 또 목소리를 내주신 학부모님들도 많이 계세요. 많이 생기셨고, 그리고 이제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도 그래, 녹음은 불법이라고 하더라, 우리 그러지 말자라고 이제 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이 이제 좀 생기시더라고요. 저희의 모든 방향은 통합이거든요. 우리 애들이 배제되지 않게 해달라라는 부분이 이제 저희의 가장 중요한 요지거든요. 계속 교육부에다가 통합 돌봄해라. 음, 모든 아이의 우리 아이가 꼭 들어갈, 우리 아이들이 꼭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교육부에다가 공문 보내고 모든 시도교육청에 이제 공문을 보내서 늘봄학교 계획 시범, 시범 시도교육청에다가 늘봄학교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이냐, 우리 아이들에 대한 계획이 뭐가 있느냐 계속해서 요구를 했단 말이에요. 미리 계획, 계획이라는 건 미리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 아예 계획이 없는 지역도 있었고, 어떤 지역은 장애 학생이 늘봄학교 신청을 하면 그때 계획을 세워보겠다 라고 했던 지역도 있었고, 교육부도 어, 그건 시도교육청이 알아서 할 일이다 라고 답을 계속 회피를 했었고, 그래서 작년부터 계속 요구를 했었고, 그나마 올해는 늘봄학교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지원 방안이 나오기는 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특수는 그 늘봄, 특수 아이들은 늘봄에서 계속 열외 혹은 배제가 되는 거예요. 늘봄학교 관련 지원 인력을 학교에서 다 뽑아라. 특수학교는, 네. 근데 일반 학교의, 일반 초등에 대한 지원 인력은 다 교육청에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특수학교는 특수학교에서 뽑아라. 그리고 교사들이 계획을 짜라. 이렇게 처음에 나왔었어요. 우선은 유보통합 안에서 특수교육 대상 유아가 있고 저희는 장애 영유아가 있어요. 네. 그 차이가 뭐냐면 학급 안에, 학교 체제 안에, 교육 체제 안에 있는 장애 영유아는 특수교육 대상 영유아라고 부르고요. 이제 보육 체계에 있는 어린이집에 있는 아이들은 장애 영유아라고 부르거든요. 유보통합 자체가 보육에 있는 모든 사무와 이런 업무들을 교육부로 이관을 하고 모든 아이들을 이 안으로, 교육부, 교육체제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장애 영유아가 한 만여 명이 좀 넘고 특수교육 대상 영유아는 만 명이 조금 안 돼요. 그러니까 거의 두 배가 되는, 이제 이 아이들이 들어오면 특수교육 대상 영유아가 두 배가 넘어지는 거예요. 이 아이에 대한 업무나 여러 가지 교육이 있을 텐데 이걸 담당할 인력이 하나도 없어요. 유보통합을 하려면 예산과 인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이 업무를 담당할 인력도 필요하잖아요. 그 인력이 전혀 없다. 저희 특수교사들은 진짜 특수교육이 너무 어려워요. 저희끼리 정말 특수교사는 왜 이렇게 전문가가 없어? 이 얘기 진짜 하거든요. 우리는 너무 쉽게 어, 쟤는 자폐야, 쟤는 발달장애야, 쟤는 뭐가 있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자폐 안에 아이들이 모든 아이들이 다 달라요. 네. 발달장애를 갖고 있지만 그 아이의 특성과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아이들은 다 달라요. 그래서 내가 이 이제 특수교육은 개별화 교육 계획이거든요. 이 아이에 맞는 모든 교육과정을 재구성을 해서 이 아이에게 맞는 교육과정을 제공을 해줘요. 그런데 새로운 아이를 내가 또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를 만나면 이걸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어요. 이 아이에 맞, 이거는 다시 버리고 또 이 아이에 맞는 것들을 다 재구성해서 또 제공을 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또 그 이듬해 자폐 학생을 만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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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그 영역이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매일매일 매년 새롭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진짜로 왜 우리는 이십 년이 돼도 이렇게 특수교육은 맨날 새롭고 맨날 생소하냐, 왜 이렇게 전문가가 안 되냐, 진짜 저희들끼리 그런 얘기 하거든요. 이렇게 다 다른 아이들을 저희가 가르치려고 하다 보니 아, 나만 이렇게 혼자서 나만 이렇게 아둥바둥한가? 뭐 그런 생각에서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느끼기도 하는데 아닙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선생님들. 우리는 함께야.
정말 교육과 관련된 언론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에서 교육은 정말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이 교육에 대한 목소리들은 참 크질 않은 것 같아요. 우리 더 에듀가 더, 더, 더 큰 목소리를 내줄 수 있는 언론이 되기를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에듀 화이팅!
네.